진짜 재능은 형이 아니라 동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조브 벨링엄, 국적 잉글랜드. 이천오 년생, 포지션 공격, 중앙 미드필더 겸 세컨 스트라이커. 실제로 브렌트포드, 브라이튼, 웨스트햄 같은 이피엘 팀들이 관심을 보였지만 조브 벨링엄은 형인 주드 벨링엄이 걸었던 길 도르트문트를 선택했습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도르트문트는 유럽에서 유망주 성장 시스템이 가장 특출나기로 유명합니다. 엘링 홀란드, 주드 벨링엄, 제이든 산초, 우스만 뎀벨레 등 모두 도르트문트에서 몸값을 키워 맨체스터 시티, 레알 마드리드, 바르셀로나 등 빅클럽으로 이적했습니다. 조브 벨링엄은 클럽 월드컵에 출전하여 도르트문트 첫 선발 데뷔전에서 바로 골을 넣으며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. 나이에 비해 몸쓰는 법을 알고 피지컬과 침투 능력이 좋다는 평가도 받습니다. 조브 벨링엄은 한 인터뷰에서 형과 비교는 당연하지만 내 이름으로 증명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제 팬들은 주드 벨링엄보다 더 큰 선수가 될 수 있을지 지켜보고 있습니다. 진짜 벨링엄은 형인 주드 벨링엄이 아니라 동생 조브 벨링엄일지 이제부터 지켜볼 일입니다. 최신 축구 소식 빠르고 간결하게 쇼츠패스였습니다.